Can I just make a shot? Actually, I'm a Korean YouTuber, so make a shot um. and give it as fresh present if you don't mind. S sure, of course. Sure. Why not? <laughs> just be natural. <laughs> One, two, three. I'm going to send you uh, through the Instagram, if you don't mind. Um, yes, of course. Please, please. Uh, do you live here in Seoul? Yeah, I live here. This is so... How is your German so good? Like, have you been born in Wuppertal? No. Nah. 아니 아, 너아니 아니, 넌 너무 아 네. 하나, 제가 평소에 영상을 찍으면 피부가 좀안 좋아서 좀영상 찍을 때 걱정이 되는데 캐논 RV50은 피부 조정 효과가 있어서 이렇게 피부 걱정도 좀 덜하게 영상을 찍을 수가 있어요. 또한 카메라 자체 사진, 영상에 적용할 수 있는 픽처 스타일 및 컬러 필터가 있어서 초보자도 손쉽게 마음에 드는 색상으로 촬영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캐논 R50VS는 이미지 안정화 기능이 있어서 영상을 찍을 때 떨림에 좀더 강하게 반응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아무것도 안 쓰고 휴대폰으로만 잡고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지금은 안정화 기능을 1단계로 켜놓은 상태입니다 다른 거치대나 짐벌을 사용하지 않고 그냥 손으로만 잡고 편안하게 걸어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사진을 찍을 때 가장 중요한 게 연사 속도잖아요. 순간 포착을 하는 게 중요하니까 연사 속도가 초당 15까지 나옵니다. 그래서 잡고 그냥 누르면은 그래서 사진 찍을 때 정말 쉽습니다.